이십사 시간이 지나도 쌩얼로 안 보이는 미친 지속력 꿀조합 알려줄게. 나 톤업 크림 매니아잖아. 이건 진짜 써줘야 돼. 톤업 크림 그냥 쌩얼인 척할 때만 쓰지 말고 베이스 메이크업 할 때도 메베처럼 써봐. 피부 톤업에 피부결 정돈까지 같이 돼서 진짜 필수템이야. 가격이 조금 세긴 한데 속는 셈치고 사봤거든? 근데 완전 만족. 매트한데도 촉촉하고 커버력도 괜찮아서 요즘 계속 쓰는 중. 그리고 픽서하면 어반디케이 떠오른다? 그럼 진짜 찐 코덕으로 인정. 댓글 꼭 달아줘. 파데 끝나고 한번, 파우더 끝나고 한번 딱 뿌려주면 베이스 고정 끝. 가성비 미쳤다 진짜. 다이소 최애 파우더 인정. 입자도 고와서 퍼프로 발라도 브러쉬로 발라도 다 괜찮아. 눈썹 뼈 이마볼에 가볍게 톡톡 두드려주면 메이크업 금손인 척 가능. 근데 진짜 이거 왜 이제야 알았지? 착색 미쳤고 불닭 먹고 입 닦았는데도 멀쩡하더라. 다 필요 없고 이십사 시간 외박할 땐 이 젤 아이라이너는 무조건 써야 돼. 요즘처럼 더운 날씨에 땀에도 안 지워지는 젤 아이라이너를 찾는다면 난 다이소 본셉 추천해. 요즘 저렴이도 많이 나왔지만 진짜 원조는 다르더라. 기름종이도 쿠션처럼 톡톡 두드려서 마무리해주자. 이십사 시간 유지 가능한 인생템 조합. 이거 하나면 진짜 걱정 끝이야.